여호수아 돌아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이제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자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여 살아갑니다. 그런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성읍을 정해 주십니다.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도피성입니다. 이 도피성은 요단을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 지역의 세 군데의 성을 지정합니다. 갈릴리 게데스와 세겜과 헤브론입니다. 또 다른 쪽은 베셀과 길르앗 라못과 바산 골란입니다. 이 도피성의 특징은 모든 살인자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오 장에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입니다. 도끼질을 하다가 날이 빠져서 그 옆에서 구경하고 있었던 그 사람이 부지 중에 목숨을 잃었을 경우에, 혹은 서로 장난을 치다가 밀었는데 넘어져서 죽은 경우, 이렇듯 불의의 사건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은 경우, 불의의 사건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목숨을 해친 경우 이 사람은 도피성으로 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의 가족이 피해 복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피해 복수를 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셨습니다. 얼떨결에 사람을 죽인 것이 그것이 실수였다라면 그 실수가 입증될 때까지 도피성에 거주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평생 도피성에 있어야 하지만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그 해 대제사장이 죽은 그 해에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은 꽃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가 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성도가 되고 교회를 출석을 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모든 것이 태평이 아닙니다. 사람이 살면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사건과 존재 방식이 있듯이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살면서 의도하지 않게 죄를 짓고 살고 의도하지 않게 상대방을 무너뜨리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실수로 모든 것을 이루어낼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존재를 아시기에 피해 악순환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의 배려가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호수아 이십 장 말씀을 보면서 과연 도피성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도피성은 살리는 공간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고 인간의 가지고 있는 이 죄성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죄를 짓고 삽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즉 우리들에게 도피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도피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도피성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피성을 만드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그 보혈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새 생명의 은혜를 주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들에게 생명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도피성이신 예수님께로 오면 죄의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이 있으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새로운 생명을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 이십 장 말씀을 통하여 도피성의 의미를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도피성의 원칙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원치 않게 가해자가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하고 죽일 듯이 달려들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도피성의 의미를 생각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그 은혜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처럼 그 도피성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레이스 교회가 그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사람을 품을 수 있고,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평화가 깃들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듯이, 예수로 인해 참 생명을 얻었듯이 우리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도피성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이웃들을 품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